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중동놈 알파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건 뭐냐면, 요즘은 한국 언론의 국제부에서 제일 큰 자리를 차지하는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문제이죠. 이번 교전이 왜 일어난 것인지, 그리고 왜 자꾸 이렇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는 교전들이 일어나는 것인지를 역사적 배경과 함께 아주 쉽게 아이스크림 먹듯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교전이 일어나는 배경을 보시면 좀 약간 복합적인 몇 가지 요소가 동시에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요, 팔레스타인 거주민이 사는 지역에다가 이스라엘 경찰이 와서 대법원에서 나온 발령을 보여주고, 야, 니네들 여기서 나가, 우리 여기서 재개발할 거야 했는데, 거기 있는 현지인들이 뭐야, 우리 땅에서 우리를 왜 쫓겨나 하면서 반발을 하고, 그 반발이 이제 시위로 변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점령하는 날을 가지고 예루살렘의 날이라는 이름으로 매년 이렇게 경축을 하는데, 무슬림 사람들은 라마단 있잖아요. 그 단식 그 기간. 하나는 음력이가 하나는 양력이다 보니까 올해 겹친 거예요. 특히 올해만큼 일부 극우 세력이 예루살렘의 날을 더 얄밉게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크게 이제 행진을 벌였는데, 그리고 동시에 이제 이제 라마단이고 무슬림 사람들이 이제 알악사 사원에서 이렇게 예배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했던 재개발 문제 때문에 자기 집을 잃은 팔레스타인 사람들도 있고, 양극에 있는 세력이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고 동시에 시위도 있는데, 거기 이제 분위기가 너무 긴장해진 거죠. 자, 여기서 이스라엘 경찰이 중립을 지키고 사태를 가라앉게 만들어야 됐는데 중립을 안 지켰죠. 과잉 진압하기도 하고 알락사 사원을 통제하려고 했어요. 알락사 사원은 무슬림 사람들의 좀 약간 자부심 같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심각해졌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비교적으로 훨씬 더 많이 피해를 보고, 그 와중에 또 알락사 사원 근처에 있는 하나의 그 나무가 이제 불이 탔는데 무슬림 사람들 그걸 보고 뭐야, 알락사 사원을 이렇게 방화하는 거 아니냐. 왜냐면 예전에도 방화하려고 하는 시도가 한 번 있었어요. 그런 거 보고 가자 지구에서 하마스가 로켓을 발사합니다. 자, 이스라엘 이걸 보고 한 로켓이라면 우리는 열 개 보내줄 거야 해서 그 열 배로 로켓을 발사합니다. 숫자로 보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백삼십 개 로켓을 보냈고 이스라엘은 천육백 개 로켓을 발사했는데 교전이 이런 식으로 일어난 것이고, 그리고 또 휴전이 있었다고 했는데 될려나 말려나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이번 교전 사태가 이 이유 때문에 생긴 거예요. 여기서 지금 여러분이 궁금해할 수 있는 부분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팔레스타인 땅에서 재개발을 할 수가 있는 것인가, 그 분위기가 어떻게 형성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하마스가 뭐예요? 가자 지구가 뭐예요? 이 두 가지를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예전에 있었는데 언제 있었냐면 삼천 년, 사천 년 전에 있었어요. 이 로마 제국 시대에는 이분들이 다 강제로 이죠. 유럽으로 아니면 세계 곳곳으로 강제 이민 당한 거예요. 십구 세기가 되면서 유럽에 있는 유태인들이 이제 유럽 사람들한테 받은 인종차별 그런 대우 때문에 이제 빡쳐가지고 안 되겠다. 우리는 이제 유럽에서 살 수가 없다. 우리는 어디서 살까? 야, 우리 조상들의 땅이 있었잖아. 그 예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었던 그 땅. 우리는 거기 가서 거기서 살자. 근데 그 당시엔 그 땅이 오스만 제국 영토였어요. 그때도 영국이 있어요. 영국도 지금 자기네 땅을 막 그리고 확장하는 추세였고, 그래서 그 땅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중동 땅이 필요한 거예요. 영국이 마침 그때 유태인 사람들의 그 모습도 보고, 그리고 또 민족주의가 아직 덜 된 아랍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고 양다리를 합니다. 유태인들한테 돈을 받아서 야, 내가 니네들한테 뭐 유대교의 나라를 만들어주겠다 하고, 그리고 또 용병이 필요하잖아요. 오스만 제국으로 싸우려면. 그래서 아랍 사람들한테 가서 야, 니네들 나한테 용병으로 나의 편을 들어주면 내가 오스만 제국이랑 싸워서 그 땅을 니네들한테 주고 큰 아랍 국가를 세워주겠다. 이런 식의 양쪽 애들 약속을 치면서 일 차 대전을 벌어줬는데 뭐 결과가 너무 뻔하죠. 오스만 제국이 망했고, 그리고 그 커다란 중동 땅을 영국이 차지합니다. 일단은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이렇게 분배를 시켰죠. 원래 하나의 큰 아랍 국가를 만들어주겠다고 했었는데 누가 만들어줘. 그렇게 큰 아랍 나라가 있으면 이렇게 뭐지 석유를 싸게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 분리시켰어요. 시리아, 이라크, 요르단, 사우디 등등등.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아랍 사람들의 용병이 필요했을까? 필요 없어요. 오스만 제국 망했는데 뭐 이제 아랍 사람들 필요 없어. 그러다 보니까 영국이 그 이후로부터는 이스라엘의 편을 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일 차 대전 이후로부터 어느 정도 유태인들도 이주 왔어요. 오늘날의 이제 팔레스타인이죠. 거기서 제일 쓸모없는 땅들, 이렇게 사막 같은 땅들 가서 아랍 사람들한테 대대적으로 구매합니다. 왜냐면 아랍 사람들 입장에서 없죠. 필요 없는 땅들인데 너무 많은 땅을 사요. 제일 결정적인 시기가 언제냐면 이 차 대전이에요. 이 차 대전 때는 이제 나치는 어디나 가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서 학살하잖아요. 그래서 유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차피 자기 친척들이 다 중동에서 땅을 이빠이 많이 샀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죠. 이 차 대전이 진행되면서 갑자기 팔레스타인에 있는 아랍 사람들 보기에는 뭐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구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 약간 의구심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 왔던 유태교 사람들도 우리만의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마탱이 나간 거죠. 야, 니네들 불쌍해서 우리는 여기서 니네들 재워주고 우리랑 같이 살기로 했더니 뭐야 지금 이렇게 단독적으로 나라 만들어주겠다고? 하여튼 이제 그때는 중동들이 일어납니다. 그때 천구백사십칠 년에 영국이 대충 땅을 이렇게 분배를 시켜요. 일부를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주고 일부를 이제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 줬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이 있었고 사전 준비를 철저하게 했었어요. 그리고 팔레스타인 사람들 뭔지도 몰라. 이스라엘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단독적으로는 나라를 선포해요. 근데 국경 개념이 영국이 분배하는 그 국경에 맞아서 아니고 그냥 대충 우리는 우리 조상님들의 땅 위에서는 나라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야, 팔레스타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너무 애매한 상황이고, 그리고 뭐 무슨 반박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 걔네들 무슨 조직도 없고. 그러다 보니 주변에 있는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한테 전쟁을 선포합니다. 야, 니네들은 지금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 약속된 땅까지 가지고 갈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돼 하고 전쟁을 선포하고, 사실 아랍 사람들 입장에서는 영국이 이스라엘한테 인구 비율보다 더 많이 땅을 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약간 해소하자는 목표도 있었는데, 전쟁 처음에는 그럴 것 같았어요. 진짜 주변에 있는 모든 아, 아랍 국가들이 이제 시리아, 이라크, 요르단, 이집트 이렇게 이스라엘을 좀 약간 뜯어먹으려고 했는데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켜서 이스라엘 자기 땅을 훨씬 더 확대시켰어요. 어느 정도 확대시키냐면 오늘날에 우리는 소프트뱅크이라는, 무슨 소프트뱅크야, 그 일본 브랜드여서 오늘날에 웨스트뱅크이라는 지역하고 다음에는 가자 지구라는 지역을 제외하고 그 땅을 다 이스라엘을 먹어버리고, 그리고 가자 지구하고 웨스트뱅크라는 지역을 팔레스타인 땅으로 인정하고 전쟁을 멈춥니다. 자, 여기부터는 유엔도 인정하는 거 뭐냐면 웨스트뱅크하고 가자 지구는 팔레스타인 땅이다. 근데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가 없어. 팔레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 웨스트뱅크를 요르단이 붙어있는 요르단이 관리하고 가자 지구를 붙어있는 이집트가 관리하고 있는데, 이 둘 나라 다 자기 국민을 먹여 살리기는 바쁜데 또 무슨 팔레스타인 사람까지 먹여 살려야 되나 해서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가 선포됩니다. 이제 이 둘 나라도 그 땅을 이렇게 철수를 하고 팔레스타인한테 넘기려고 했는데 팔레스타인 사람들 백 퍼센트 이어받지 못했어요. 왜냐면 중간중간에 이스라엘이 그 땅들에 들어가고 거기서 자기 국민을 이제 강제로 어, 이주시키고 거기서 재개발하고, 원래 천구백사십팔 년에 유엔도 인정하고 이스라엘도 인정했던 그 팔레스타인 땅이 엄청나게 그 사이에 이렇게 줄이게 된 거예요. 자, 여기서 두 번째 질문, 하마스. 하마스가 뭐냐? 테러 조직으로 나오고 있는데 진짜 뭐야?
처음에는 이 팔레스타인이란 나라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선포됐잖아요. 그때 그 건국을 주도하는 정치 세력이 파타, 한국말로 파타라고 해야 되는데 원래 파티, 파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여튼 그 정당인데 그 정당이 시간 흐름과 함께 비리 때문에 팔레스타인 주, 주민으로부터 인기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당이 조금 더 서양이란 협상을 할 만한 정당이거든요. 그래도 어떤 정당이 생기냐면 하마스라는 정당이 생겨요. 이 정당은 좀 약간 팔레스타인 사람들 안에서 살짝 더 좌파에 가깝고 좀 이슬람주의를 종교주의를 좀 더 부리는 정당인데, 이 정당이 지금 국회에서 다수이고 가자 지구를 삭슬이했어요. 정당이 왜 일부 나라들에서 테러 조직으로 지정이 됐냐면요. 하마스라는 정당 밑에서 무장단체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무장단체는 그 정당 말 안 들어요. 근데 출범을 했을 때 같이 출범, 출범을 했을 뿐이지 둘이 이렇게 따로따로 한 조직으로 봐야 되지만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 하마스 밑에 있는 무장단체가 예전에 몇 번 이렇게 작전을 했을 때 무고한 사람들도 죽었기 때문에 일부 나라들에서 테러 조직으로 돼 있어요. 하마스도 사실 몇 번 무장 세력이랑 이렇게 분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하여튼 여러분, 저는 이렇게 너무 짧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다시 길어졌어요. 너무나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는 좀 약간 통계를 봤는데 우리 채널을 보는 사람들의 구십일 퍼센트가 우리 구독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발 제발 좀 구독합시다. 제발 좀 다음 영상을 뭘로 만드시면 좋겠다는 의견도 내주세요. 저 사실은 매주 매주 어떻게 보면 이, 삼 일에 한 번씩 영상 찍고 올리고 싶어요. 근데 구독수가 그리고 댓글 그리고 view 너무 낮아서 그런 좀 동기부여가 없어요. 제발 좀 약간 나의 동기부여를 주십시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제발 좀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앞으로도 좀 약간 이렇게 국제부에서 뜰만한 주제들이 있으면 뉴스라는 이렇게 썸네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